사바사나. 편안한 곳에 등을 대고 누워서 눈을 감고 수련 시작합니다. 몸과 마음은 충분히 이완하되 잠에 빠져들지 않도록 합니다. 요가니드라 수련 중에 감각하는 것들에 있어서 좋고 나쁜 것, 옳고 그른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들이 자신에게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도록 허용합니다. 요가니드라 시작합니다. 입을 약간 벌려서 숨을 천천히 그리고 길게 내쉬도록 합니다. 숨을 내쉴 때 자그마한 소리가 나도록 합니다. 그 소리는 자신만이 들을 수 있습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쉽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실 때 온몸에 싱그런 에너지가 퍼지는 것을 느낍니다. 입으로 숨을 내쉴 때 근심, 걱정, 불안, 긴장 등의 것들이 빠져나가는 것을 느낍니다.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고요한 가운데 점차 몸과 마음이 차분해집니다. 이제 다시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코로 숨을 내뱉습니다. 자연스러운 자신의 호흡을 주시합니다. 자신이 삶에서 이루고 싶은 것 혹은 원하는 것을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 그중 하나를 선정하여 간단한 한 문장으로 만들어 봅니다. 이제 자신의 소망 혹은 다짐이 담긴 문장을 마음속으로 세 번 반복하여 말합니다. 이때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는 강한 열망과 믿음을 갖고 말합니다. 여러분의 소망과 다짐은 반드시 이루어질 겁니다.
의식을 자신의 몸에 두도록 합니다. 지금부터 신체 각 부위의 의식순환을 실행합니다. 안내자가 신체의 각 부위를 부를 때 수련자는 자신의 의식을 그 부위에 두도록 합니다. 이때 그 신체 부위에서 일어나는 감각을 자각하거나 그 부위를 마음속으로 떠올리도록 합니다. 다만 몸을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그저 안내자의 음성과 함께 자신의 자각이 신체 각 부위를 통해 흘러갈 수 있도록 합니다. 몸의 오른쪽을 자각합니다. 오른손, 오른팔, 겨드랑이, 오른쪽 어깨, 오른쪽 다리, 오른발. 이제 의식을 몸의 왼쪽에다 둡니다. 왼손, 왼팔, 겨드랑이, 왼쪽 어깨, 왼쪽 다리, 왼발. 이제 몸의 뒤쪽으로 의식을 옮깁니다. 등을 자각합니다. 목덜미, 이어서 머리를 자각합니다. 이마, 오른쪽 눈, 왼쪽 눈, 오른쪽 귀, 왼쪽 귀, 오른쪽 뺨, 왼쪽 뺨, 코, 턱, 목, 가슴, 배. 이제 오른팔 전체를 자각합니다. 왼팔 전체를 자각합니다. 오른다리 전체, 왼다리 전체, 몸의 뒷부분 전체, 몸의 앞부분 전체.
몸 전체를 동시에 자각합니다. 온몸, 온몸, 온몸. 이제 의식을 자연스러운 자신의 호흡으로 가져갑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숨을 들이쉬고 내쉽니다. 호흡의 리듬을 일부러 바꾸거나 통제하지 않습니다. 그저 자신이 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있음을 알아차립니다. 나의 호흡을 고요히 바라봅니다. 이제 숨을 들이쉴 때 정수리에서부터 숨이 들어와서 몸 전체를 타고 발바닥까지 내려간다고 여깁니다. 숨을 내쉴 때 발바닥에서부터 숨이 들어와 몸 전체를 타고 정수리로 내쉰다고 여깁니다. 숨을 정수리에서부터 발바닥까지 들이쉬고 발바닥에서부터 정수리까지 숨을 내쉽니다. 이제 호흡에 따라 숫자 헤아리기를 함께 합니다. 들이쉬는 숨에 열아홉, 내쉬는 숨에 열아홉, 다시 들이쉬는 숨에 열여덟, 내쉬는 숨에 열여덟. 이렇게 숫자 열아홉에서 영까지 자신의 호흡에 맞춰 거꾸로 헤아립니다. 만약 숫자 헤아리기를 다 하였거나 헤아리다가 숫자를 잊어버렸을 경우 다시 열아홉부터 헤아리도록 합니다.
이제 숫자 헤아리는 것을 멈춥니다. 이제 몸 전체가 바위처럼 무겁다고 느껴봅니다. 자기 몸이 하나의 바위가 되었다고 여깁니다. 이제 몸이 솜털이 되었다고 느껴봅니다. 몸 전체가 하나의 솜털처럼 가벼워졌음을 느낍니다. 다시 몸은 바위처럼 무거워졌습니다. 무거워서 움직일 수 없는 바위를 체험합니다. 이제 다시 몸이 솜털로 이루어져 있음을 느낍니다. 공중에 떠있는 솜털처럼 가벼운 몸을 체험합니다. 이어서 의식을 눈썹 사이로 가져갑니다. 안내자가 말하는 대상을 실제로 생생하게 보는 것처럼 마음속으로 떠올려 봅니다. 떠오르는 태양, 이른 아침의 숲, 안개가 피어나는 호수, 시원한 공기, 아침 이슬에 젖은 흙, 커다란 나무 한 그루, 멀리 뻗은 나뭇가지, 나무의 줄기, 나무 껍질, 등 뒤에 따뜻한 아침 햇살.
앞에서 한 문장으로 만들었던 자신의 다짐 혹은 소망을 마음속으로 세 번 반복하여 말합니다. 이전과 마찬가지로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는 열망과 믿음으로 반복하여 말합니다. 이제 의식을 자신의 호흡으로 가져갑니다. 자연스러운 자신의 호흡을 자각합니다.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과정을 바라봅니다. 이제 의식을 누워있는 몸으로 이동합니다. 머리에서부터 발가락까지 몸 전체를 느껴봅니다. 바닥에 누워있는 몸의 무게를 느껴봅니다. 바닥과 몸에 닿는 부분을 알아차립니다. 몸 전체가 완전히 이완되었음을 느낍니다. 이제 누워있는 방의 공간을 느껴봅니다. 주위에 무엇이 있는지 자신이 누워있는 위치를 확인합니다. 이제 천천히 자신의 손가락, 발가락 꼼지락 꼼지락 하며 움직여봅니다. 고개를 좌우로 왔다 갔다 천천히 움직여 보시고요. 두 손 깍지를 껴서 머리 위로 넘겨 시원하게 기지개를 켭니다. 온몸 전체를 쭉 뻗어봅니다. 이제 눈 감은 상태로 몸을 옆으로 굴려 천천히 자리에 앉습니다. 서두르지 않습니다. 두 손 손바닥을 비벼 따뜻한 열기를 만듭니다. 이제 손바닥을 눈꺼풀 위에 살짝 갖다 댑니다. 손을 내리고 눈을 뜹니다. 요가 니드라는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게 수련하셨다면 채널 구독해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수련하면서 느낀 점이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란에 남겨주시고요. 이 수련이 마음에 들었다면 내일 한 번 더 해보시기를 권합니다. 아마도 오늘보다 조금 더 많은 것들을 발견하실 거예요. 수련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나마스테.